네, 안녕하세요. 3월 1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네, 글밭 중심의 동녘이야기 방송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이 7시 54분을 달리고 있습니다. 6시 6분에 방송을 해야 하는데 대충 잡아도 한 거의 뭐 1시간 50분, 그러니까 2시간 가까이 늦었죠. 오늘에는 늦게 잠을 잔 것도 아니에요. 보통 잠이 들었는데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 눈을 떠보니까 5시가 훌쩍 넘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오늘은 글밭을 일구기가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렇지만은 한편으로는 그래도 글밭을 읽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또 들었고요. 그래서 글밭을 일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잡은 그 제목은 도올 시국 선언문과 나라의 내일. 그 도올 선생님이 시국 선언문을 이제 발표했는데 그것과 관련되어서 나라의 내일을 생각해 본 그러한 그 제목을 정했어요. 그래서 글밭을 일구었습니다. 늘 평상시에 하던 그러한 그 생각들을 옮겨 놓았다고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늘 해왔던 대로 이제 늦게 읽었지만은 그 읽은 글밭을 들려드리고 그런 다음에 글밭을 따라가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은 글밭 첫 화면을 가지고 오도록 그렇게 할게요.
네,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글밭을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동녘글밭, 도올 시국선언문과 나라의 내일. 어제 도올 김용옥 선생님은 시국선언문을 발표하셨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탄핵 심판을 곧 앞둔 이때 어쩌지 못하여 발표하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어제는 이 선언문을 발표하는 영상을 으뜸 영상으로 여기고 그 엿보기를 하였죠. 오늘은 이 도올의 시국선언문을 중심으로 글밭 이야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어제 도올 김용옥 선생님은 거침없이 너무도 귀한 말씀을 내려주셨습니다. 단순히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삶을 꾸려가는 우리들에게 마치 복음과 같은 말씀을 내려주신 것으로 느껴졌기에 굳이 내려주셨다는 표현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만큼 귀중한 말씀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의 말씀 중에서 기억했으면 싶은 대목 한 토막을 가져옵니다. 헌재 재판관들에게 드리는 말씀이라고 하시면서 던지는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나라 사랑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 전해주신 선생님의 말씀은 이렇게 흐르고 맺습니다. 그 한 토막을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헌재 재판관들이여, 나의 소리를 듣지 마시고 하늘의 소리를 들으소서. 빨리 이 민족을 구하소서. 하루가 빠르면 빠를수록 이 민족에게 만만세의 행복과 안녕이 앞당겨집니다. 인용은 윤석열 한 사람에게 대한 훈계에 지나지 않지만은 기각은 단군 이래의 조선민중 역사 전체에 유언의 죄악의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국가의 파멸입니다. 우리 민족은 하루라도 빨리 새 역사의 장으로 나가야 합니다. 헌 역사의 똥통에서 뒹굴 이유가 없습니다. 새로운 정치의 장을 만들고 새로운 리더십을 창출하여 세계 시민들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생각에 생각을 거듭하는 이 가냘픈 선비의 피 끓는 호소가 남녀노소 이념의 빛깔에 관계없이 민족의 양심을 일깨우기를 간절히 빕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도올 김용옥 선생님의 생생한 목소리를 전해 들을 수 있어 너무도 고맙고 기쁜 일입니다. 같은 때에 나서 같은 때를 이렇게 살아간다는 사실 그 자체가 그저 놀랍고 고마울 뿐이지요. 이런 사실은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도 큰 행복입니다. 젊을 때는 함석헌 선생님을 만났고 나이가 들면서 도올 김용옥 선생님을 만나 스스로 깨우침에 이를 수 있었기에 오늘의 나가 있다는 이 엄연한 사실에 묵묵히 고개를 숙일 뿐입니다. 함석헌 선생님에게서 씨알인 나를 들여다보게 되었고 뜻을 찾는 나를 만나 성큼 키울 수가 있었습니다. 덤으로 동서양의 으뜸 가르침인 종교의 틀도 넘나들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지요. 그 후 도올 김용옥 선생님에게서 파격을 통하여 때로는 더 격렬하게, 때로는 더 잔잔하게 전체를 아우르는 힘을 길렀습니다. 생각하면 온통 고마움 뿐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받은 길을 어떻게든 좋게 쓰려고 합니다. 뿌리를 박고 있는 이 땅에 썩어 거름으로 쓰여도 행복한 일이니까요. 이런 오늘도 고마움으로 평화가 넘치는 나라의 내일을 꿈꾸어 봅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네, 도올 시국선언문과 나라의 내일이라는 제목의 글밭, 그 글밭 중심에 동녘이야기 방송을 시작하고 그래서 들려드렸습니다. 이제는 늘 해왔던 대로 글밭을 따라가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다시 글밭 첫 화면을 가지고 오도록 그렇게 할게요.
네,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도올 시국선언문과 나라의 내일. 네, 어저께 그 선생님이 시국 선언문을 말이죠, 도올 TV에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늦게 봤어요. 보고 이제 으뜸 영상으로 그 엿보기를 했고, 오늘에는 말이죠, 늦게 일어나서 글밭을 그 선생님의 그 시국 선언문을 중심으로 풀어나가게 된 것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어제 도올 김용옥 선생님은 시국 선언문을 발표하셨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탄핵 심판을 곧 앞둔 이때에 어쩌지 못하여 발표하신 것으로 여겨집니다. 예, 제가 어쩌지 못하여라는 이러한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발표하지 않을 수 없는, 발표해야겠기에 꼭 이 말은 전하고 싶었기에 아마 하신 것이 아닌가. 그 8분의 헌법재판소 재판관에게 드리는 말씀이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것은 분명히 꼭 하시고 싶은 이야기일 거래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8분은 이렇게 김용옥 선생님의 이러한 그 말씀을 한번 귀담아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어제는 이 선언문을 발표하는 영상을 으뜸 영상으로 여기고 그 엿보기를 하였죠. 오늘은 이 도올의 시국 선언문을 중심으로 글밭 이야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글밭의 중심 이야기로 한번 잡고 글밭을 읽은 것이죠. 넘어가 볼게요. 말씀을 드린 대로 어제 도올 김용옥 선생님은 거침없이 너무도 귀한 말씀을 내려주셨습니다. 정말 너무도 귀한 말씀을 주신 거예요. 내려주셨어요. 단순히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삶을 꾸려가는 우리들에게 마치 복음과 같은 말씀을 내려주신 것으로 느껴졌기에 굳이 내려주셨다는 표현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만큼 귀중한 말씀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의 말씀 중에서 기억했으면 싶은 대목 한 토막을 가져옵니다. 네, 선생님의 말은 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짧은 뭐 아주 짧지도 않고 보통인데 그 전체가 다 좋았어요. 정말 귀한 말씀이었어요. 그렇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그 짧은 한 토막을 가지고 와서 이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헌재 재판관들에게 드리는 말씀이라고 하시면서 던지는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나라 사랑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 전해주신 선생님의 말씀은 이렇게 흐르고 맺습니다. 그 한 토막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져올게요. 그 8명의 재판관들에게 드리는 말씀이에요, 사실은요. 네. 제가 가져온 대목을 이렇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헌재 재판관들이여, 나의 소리를 듣지 마시고 하늘의 소리를 들으소서. 빨리 이 민족을 구하소서. 하루가 빠르면 빠를수록 이 민족에게 만만세의 행복과 안녕이 앞당겨집니다. 인용은 윤석열 한 사람에게 대한 훈계에 지나지 않지만은 기각은 단군 이래의 조선민주 역사 전체에 위헌의 죄악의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인용은 뭐예요? 윤석열 한 사람에게 대한 어쩌면 훈계에 지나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은 만일에 기각을 한다면은 이것은 단군 조선 이래 조선민중의 역사 전체에 위헌의 죄악의 씨를 뿌리는 것이라고 아주 잘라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국가의 파멸입니다. 그렇습니다. 만일에 기각시켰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상상하면은 이건 뭐 너무너무 힘들어요. 국가의 파멸이죠. 물론 우리의 그 백성들은 이겨내겠지만은 그러나 그 기각은 말이죠, 위헌의 죄악의 씨를 낳는 거예요. 당분간이지만 국가의 파멸이 가져올 것이라는 것은 분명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선생님의 말씀은 단호합니다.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우리 민족은 하루라도 빨리 새 역사의 장으로 나가야 합니다. 전 역사의 똥통에서 뒹굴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낡은 역사의 똥통에서 뒹굴 까닭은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새로운 정치의 장을 만들고 새로운 리더십을 창출하여야 합니다.
새로운 정치의 장을 만들고 새로운 리더십을 창출해서 세계 시민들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세계 인류 역사를 앞에서 이끌어내야죠. 어쩌면 그러한 앞에서 이끌어내야 하는 그러한 일이 숙명처럼 우리에게 다가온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인류를 구하는 몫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생각에 생각을 거듭하는 이 가냘픈 선비의 피 끓는 호소가 남녀노소 이념의 빛깔에 관계없이, 남녀노소에 무슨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이러한 생각을 전하는 것은 이러한 그 선생님의 피 끓는 호소가 남녀노소 또 이념의 빛깔에 관계없이 민족의 양심을 일깨우기를 간절히 빕니다. 정말 이 선생님의 피 끓는 호소예요. 네. 그 다음 세 번째 글밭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도올 김용옥 선생님의 생생한 목소리를 전해 들을 수 있어 너무도 고맙고 기쁜 일입니다. 같은 때에 나서 같은 때를 이렇게 살아간다는 사실 그 자체가 그저 놀랍고 고마울 뿐이지요. 이런 사실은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도 큰 행복입니다. 젊을 때는 함석헌 선생님을 만났고 나이가 들면서 도올 김용옥 선생님을 만나 스스로 깨우침에 이를 수 있었기에 오늘의 나가 있다는 이 엄연한 사실에 묵묵히 고개를 숙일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함석헌 선생님을 만나고 또 도올 김용옥 선생님을 만나는 그러한 것은 저에게 있어서 너무너무도 기쁜 일이에요. 고마운 일입니다. 그저 고개를 숙일 뿐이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함석헌 선생님에게서 씨알인 나를 들여다보게 되었고 뜻을 찾는 나를 만나 성큼 키울 수가 있었습니다. 더움으로 동서양의 으뜸 가르침인 종교의 틀도 넘나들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지요. 그 후 도올 김용옥 선생님에게서 파격을 통하여 때로는 더 격렬하게, 때로는 더 잔잔하게 전체를 아우르는 힘을 길렀습니다. 생각하면 온통 고마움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두 분의 선생님을 제가 만난 것은 정말 정말 너무도 고마운, 제 인생에서, 제 삶에서 너무도 고마웠던 그러한 선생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넘어가 볼게요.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받은 기를, 이 선생님들한테서 받은 기, 그 기가 만만한 기가 아니에요. 그 선생님들한테서 받은 이 기를 어떻게든 좋게 쓰려고 합니다. 뿌리를 박고 있는 이 땅에 썩어 거름으로 쓰여도 행복한 일이니까요. 이런 오늘 또 고마움으로 평화가 넘치는 나라의 내일, 우리나라의 내일을 꿈꾸어 봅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늦게 늦게 읽었지만은 일군 글밭을 따라가면서 이야기를 이렇게 짧게 나누었습니다. 결국 이건 뭐 저의 이야기죠. 예. 아무쪼록 말이죠. 글밭을 일구지 못할 것으로 생각되었는데 그나마 이렇게라도 글밭을 일구게 되어서 천만다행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하루빨리 그 헌법재판소에 그 윤석열 탄핵 심판이 인용되기를, 탄핵 심판이 내려지기를 빌고 또 빕니다. 정말 우리나라를 구했으면 좋겠어요. 애국가에 있듯이 정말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고 싶습니다. 이러한 그 작은 꿈은 저만의 꿈이 아닐 거예요. 우리 그 민주 시민들, 우리 한겨레의 백성들을 모두가 대다수가 가지고 있는 꿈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그 헌법 8명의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그러한 그 마음이, 그러한 그 결심이 우리 겨레를 구하는 그러한 시간을 하루빨리 앞당겨지기를 빌고 또 빌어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도올 시국선언문과 나라의 내일이라는 글밭, 그 글밭을 중심으로 한 동녘이야기 방송을 이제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제 김영동 선생님, 제가 늘 마음속으로 존경하는 김영동 선생님의 음악인 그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예.
이제 모두 마치겠습니다. 방송을 끌게요. 네, 고맙습니다.